안녕하세요. 황후당입니다.
오늘도 한복이 참 예쁘게.
아, 오, 너무 나날이 우중충하니까 나라도 한번 좀 화사하게 입어서 <laughs> 보시는 분이라도 좀 기분 좋게 하려고 밝은 색깔을 좀 입고선 촬영을 하는데 괜찮죠?
네.
음, 자, 오늘은 지난편에 이어가지고서는 뭐 용띠하고 뱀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음,
용띠는 주변 한번 이렇게 보세요. 되게 성격이 강건하세요.
음,
그리고 나쁜 말로 말하면 좀 고지식하다고 그럴 정도로 어, 고집이 이렇게 자기만의 그 어떤 중심점이 좀 있으신 분들이에요.
음, 음,
근데 속은 또 되게 여리세요.
음,
자기 스스로 그냥 무너졌다 일어났다를 좀 반복하시는 것 같아.
음,
자기 스스로의 마음에 의해서. 용띠가 내년에 스물셋, 서른다섯, 마흔일곱, 또 쉰아홉, 일흔하나 요렇게가 내년 용띠들이에요. 이분들은 본인 마음 중심을 좀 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편안할 때는 또 한없이 편안한데 한번 마음에 이렇게 내가 내 굴을 파기 시작하면 한없이 굴을 파, 제, 자괴감에 빠질 수도 있고 쉽게 말하면 우울할 수도 있고 이런 게 되게 많으시거든요.
음, 음, 음.
왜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그러잖아요.
쥐가 된다. 네.
내년에는 유난히 입설구설이 좀 따라온다. 우리 용띠가.
어,
거기에다가 내년에 용띠가 삼재지.
네.
내가 아마 지난번에 용띠들은 미리미리 동짓달에 삼재나 이런 액을 좀 풀어내세요 그랬었던 게 기억이 지금 나거든.
음,
생각지 않은 일이 돌발 상황들이 좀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미연에 좀 빨리빨리 막아가세요 한 거거든요.
음, 음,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지금 생각지도 못하게 다시 또 떠오른 거 보니까 좀 중요하긴 한 것 같아. 삼재가 들어오는데 어떤 그 생각지 못한 충돌이나 충으로 인해 가지고서는 좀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게 많고 입설 구설이 많이 따를 수 있어.
음,
시비수가 자꾸 생길 수 있으니까 뭐 좋아요 안 좋아요를 떠나서 내년에 용띠들은 정, 올 정월 동짓달, 음력으로 동짓달이에요.
어, 네.
십일월 달 그쯤 돼가지고 아시는 데 가서 틀림없이 이 액매기 삼재 풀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고 나면 감기도 왜 독감 주사 맞는 게 안 걸리기 위해서도 있지만 걸리더라도 정말 미비하게 지나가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꼭 필요한 띠가 내년 용띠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좀 하시고 어, 삼재가 들어오는 걸 미리 좀 막으셨으면 좋겠다고 일러드리고요. 그러니까 내일 뱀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스물두 살, 서른네 살, 마흔여섯 살, 쉰여덟 살, 일흔 살 이렇게가 아, 뱀띠예요.
뱀띠들은 뭐 하나에 꽂히면 어, 질투가 되게 많아서 이거는 욕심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건 그럼 남녀지간의 질투? 어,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남편이 부인한테, 부인이 남편한테.
음,
그런데 그것만 아니라 일적인 부분에서도 그래요.
어,
내가 저걸 성과를 내야 되는데, 어, 내 성과를 제가 내면 안 되는데, 그런 욕심이 되게 많거든요.
음,
외교도 되게 좋, 그러니까 외교 능력이 좋아. 사람하고의 이런 사교 능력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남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도 되게 좋고, 직업을 갖고 있으면서 부수적으로 공부했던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나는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가령 뭐 빵 만드는 게 좋아. 그래가지고 제빵 기술을 배우고 있다든가, 아니면은 자기가 빵을 만들고 계속 있었다든가, 이런 어떤 자기의 갖고 있는 본연의 부수적인 기, 그 재주재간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서는 활용을 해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로 인해 가지고서는 시너지 효과가 나서 뭔가 새로운 일을 도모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거든요. 용기를 갖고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추진하시고 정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하나는 너무 좋은 얘기했고 하나는 또 좀 너무 안 좋은 얘기한 것 같아서 마음이 좀 그렇긴 한데, 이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맞아요.
피하고 가시라고.
맞아요.
피하고 가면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 내 띠는 왜 그래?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저 용띠 되게 좋아하거든요. 얼마든지 피해갈 수 있고 얼마든지 그 우리가 상상하는, 우리가 꿈에 그리는 그런 용으로 하늘을 나를 수 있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안 좋은 걸 피해야지만 하늘을 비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것만 조금 신경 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